사실 끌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하루만 더 진행해보자. 연달아서 달리니까 너무 지쳐가지고.
상쾌한 하루가 시작됐네. 어제는 잊어라. 다 함께 체조 심호흡 빙글빙글 돌고 돌아 하나 둘 셋.
스페셜 강해 보이는 아직 우리랑 친해지려면 시간이 좀 걸릴라나?
그럼 잘 먹겠습니다.
오늘도 물고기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응? 응? 그런 방법이 있을까? 응? 내가 모르는 내용 전개가 엄청나게 돼버렸는걸?
박사의 타임머신을 조작해서 과연 짱구는 뭘 하려는 걸까요?
설마 꼬맹이로 만드는 건가?
후아, 후아, 파우, 파우, 토아, 토아, 시리, 시리.
<clears throat> 그럼 무서워 보이진 않잖아 적어도.
니은이 들어간 글자를 빼고 마음속에 떠올리며 누타나, 임누모, 내신너, 나냐이, 노연우, 묘과거, 야로니, 뉴가라.
잠깐만, 저거 잠깐만요. 아까부터 좀 이상하다 생각했는데 누타나, 임누머, 내신너, 야냐이. 누타나, 임누머, 내신너, 야냐이. 누타나에서 타, 임누머에서 임, 내신너에서 아, 임누머에서 임이랑 뭐, 내신너에서 신. 이러면 타임머신이네? 누나, 누, 네, 너. 이거 빼면 타임머신이네? 아, 야냐이에서도 니은을 빼버리면 이가 되네? 타임머신이. 그 다음 왼쪽에 노연우, 노연우, 요과거, 야로리, 유가라, 여. 노연우에서 여, 요과거에서 과거, 야로리에서 로리, 유가라에서 가라. 타임머신이여 과거로, 과거 로리 가라?
과거로 가리라. <laughs> 아, 이거 주문 뜻이 이거였어? 타임머신이여 과거로 가리라. 이게 <laughs> 나 이제 깨달았네 이거. 아, 뜻이 있는 거였구나 저 주문이. 뭔가 했네. 넘어가. 컨텀 로봇 나와 이제?
짱구가 마음속으로 상상한 컨텀 로봇의 모습이 타임머신으로 뛰어들어갑니다.
모든 것은 한순간에 일어난 일이다.
아, 그것까지 해야 딱 주문이 완성인가? 나왔어? 세상에 개멋있어.
그곳에 나타난 건 컨텀 로봇이 아니라 거대하게 변한 컨텀 로봇 장난감.
컨텀 로봇!
근데 저거 조종을 못하잖아.
파이팅!
저러고만 있는데? 뭐야? 한 방인데?
제법인데요?
뭐야, 풍선이야? 사라졌어.
오잉 방범대 파이어!
아, 이러고 끝이라고?
파이어!
장난쳐요? 아니, 야, 잠깐만, 야. 아니, 아니! 에? 이게 끝이라고? 아니, 뭔, 참네. 아, 얌전해졌어. 근데 왜 박사님도 스페셜 강해 보여라고 부르세요? 맹구한테 들렀다 가자. 아니야, 그거 아니야. 잘못 눌렀어.
그치, 멋있었지. 그치, 잘했어, 맹구야. 근데 박사님 오늘 밥 갖다 달라고 안 하시네? 오늘 배달의 민족이 필요가 없으신가?
오! 오! 오!
배달의 민족 주문. 타임머신이요. 과거로 가리라. 어, 어디로 갈까? 백희 고개? 신문사 앞? 백간의 식당.
오!
근데 또 메인 스토리 하나 보고 나니까 할 게 없죠? 어마어마하죠?
여보!
평범한 것만도 좀 무서운데요?
여보!
어우,
여보!
세상에. 아무거나 하세요. 전부 다 벌벌 떨겠. 어, 뭐야! 삼봉이 옆에서 뭐 하는 거야? 뿔쇠 동굴이? 어? 말의 방목지? 오케이, 가볼게요. 아, 아. 아니, 여기까지 이렇게 돌아올 필요가 없었네.
누구세요? 남이 일하는 아.
그분 도시락 안 드시던데? My darling. 와, 좋겠다. 세상에. 금술이 좋으시네. 둘 다 응원했어? 왜? 스페셜 강해보여를 응원해야지, 그럴 거면. <clears throat> 맞아, 너도 대단했어. 잘했어. 철수야. 떡잎방방대가 해낸 거야. 그거에 어디가 위대한가요?
실패를 두려워 말고 나아가. 좋은 말 해줘. 이봉이 아직 출근 안 했네? 이젠 괜찮을 거예요, 누나.
헤이, 어서와. 오늘은 무슨 일로 왔어?
헤이 헤이 사무라이 하트. 아, 큰 당근이 일곱 개였구나.
이거면 돼? 이거면 돼?
잘토 열 개.
이거면 돼?
빨간 고추 열 개.
이거면 돼? 그럼 빠이염!
빠이염.
어? 고마.
적절한 조.
오.
카렉 오랫동안 연구 아무.
와!
뭐라고? 그 뭐 먹으면 한 방에 우주로 날아가는 거냐?
매번 고.
아니, 자기가 안 먹어보고 파는 애가 어딨어 세상에. 간 안 봐? 아니, 제정신인가 저 아저씨?
어라, 짱구는 그렇 근데 청천이.
아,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푸른 하늘, 푸른 하늘. 헤이, 아, 여기가 백희곡이었구나. 헤이 헤이 사무라이 하트. 아니, 이거 비밀은 뭐 밝혀내는 게 없는 건가? 야, 반짝거린다.
오.
물잠자리.
날파리야, 제발. 네가 우리 집에서 돌아다니는 것까지는 신경 안 쓸 테니까 내 몸이나 내 얼굴로 돌진 좀 하지 마.
Oh yeah!
훗날 사슴벌레. 요 근처에 있다는 거지. 안 보이는데? 뭐 방목지 근처에 있다며? <clears throat> 다른 맵 갔다 와야 되나? 뭐 아까 뭐 왕새똥구리 개 잡고 싶은 건데? 없는데? 아 진짜 날파리. 내 몸에서 맛있는 냄새 나나?
오! 오!
근데 여기에 없으면 어 잠깐만.
Oh yeah!
에이, 그 집 근처 거기 가보면 나오지 않을까? 어차피 지금 할 것도 없어. 곤충 잡는 거 말고 할 거 없으니까. 어, 여관에 혹시 들어갈 수 있나? 아, 들어갈 수 있었구나. 여태 한 번도 안 들어가 봤었는데. 근데 뭐 아무것도 없네요.
부리부리! 그래.
좋아하는 거 아니야, 오히려?
밥 달라고 안 하네, 애들이. 저 소음 얘기 이사 오고 거의 일주일에 한 다섯 번은 방송이 나오는데 심하면 한 일곱 번? 그냥 그 집에 다이렉트로 전화를 걸면 안 되나? 아, 지겨워. 아이고. 크잖아. 이미 크잖아. 오성 위에 뭐가 있는데 뭐 그랑프리라도 있어? 어, 뭐야.
세상에, 이미 러브 러브 모드에 들어갔네요. 이 사람들이.
이거
이건 대단한.
그니까 뭔가 이상해졌는데?
이거
왜? 왜 기사로 못 써? 자기 얘기라?
지금 신문
헛당한 거야 나?
신문 와 짱.
아, 이거 봐. 목표치가 더 없잖아. 뭐 어떡하라고. 아니, 막말로 데이트가 메인이 아닌데 데이트는 그냥 보여주고 다른 걸 질질 끌면, 아니, 끌어도 되지 않나? 왜, 왜 이렇게 하지 얘네? 마음에 안 드네.
오이겹밥 상점가. 오늘도 경쾌하고 해피하게 여러분을 맞이하겠습니다. 쇼핑, 식사.
아우, 답답해. <clears throat> 정상이나 가봅시다. 할 것도 없는데. 뭐 달라진 거 있나? 근데 정말 마을 작다. 이렇게 보니까.
오! 오 예!
여기 있으면 누가 데리러 올까? 이것도 흰둥이가 데리러 오나?
호호이! 오!
어? 항어.
호호이!
산천어.
호호이! 오!
하늘소. 하늘소. 우린 다 죽는다.
역힌.
아,
잘 먹겠습니다.
심심해. 아, 루즈해.
오! 과연 히트 메뉴를 맛...
아니, 히트 메뉴가 뭔지 알고 있는데 님들이 저한테 안 물어보시잖아요. <laughs> 짱구한테만 물어보시잖아요.
잘 먹었습니다.
답답해.
잘 먹었.
아우, 암 걸려.
오! 이렇게 해서 짱구의 계획은 대성공!
성공한 게 맞습니까?
하지만 사실 짱구는 좋아하는 미녀 누나를 구하거나 상으로 주는 초코비를 받기 위해 한 일일 뿐이랍니다. 호호이!
아.
새처럼 생긴
밤에는 박...
알았어요.
새처럼 생긴 그 생명체에게 친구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매일매일 많은 친구들과 하늘을 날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특히 산꼭대기에 보는 이용해 높은 하늘 위로 날아올라 멀리 떨어진 마을을 보는 것을 매우 좋아했습니다.
별순검이 나왔어? 별 볼 일 없다고.
날 실험해보는 강한 서풍을 이용해 평소보다 더 높이 날아오르자 멀리 있는 지평선이 조금 둥글게 보였습니다.
와, 라임 쩌는데? 거의 라임 펀치인데?
그의 친구들은 입을 모아 충고했습니다. 그렇게 높이 날아오르는 건 위험하니까 그만두라고. 하지만 다음 날에 또 똑같이 하자 이번엔 더 높이 날아오를 수 있었고 옆 대륙에 하얗게 빛나는 해안선이 보였습니다.
어, 명주요요 개그 콤비요? 그건 좀 신선할지도?
다음 순간 그는 정신을 잃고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사실상 타임머신이 아니지 않나?
높은
그냥 상상을 구현화하는 그런 느낌 아닐까? 음. 싫어요. 알았어. 근데 미녀 왜 자꾸 여기 와 있어? 너 좀 수상하다. 혹시 세계선이 바뀐 거야? 더 이상 캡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이봉이를 좋아하게 된 거야?
야, 매화 선택지 하나는 줘라. 아, 너무하지 않냐?
헤이, 어서 와.
인간적으로.
오늘은 무슨 일로 왔어? 이거면 돼?
매화 불쌍하잖아.
이거면 돼? 이거면 돼? 이거면 돼? 감사합니다.
어?
장군님.
아, 오늘은 없네?
새처럼 생긴 그 생명체에게
아까부터 한 마리가 계속 이렇게 돌아다니는 건데 왜 이러지? 얘? 엄청나게 큰 장난감은 애 어른을 안 가리긴 하지. 아, 아 그런 이유로. 세상에. 불이나 켜고 와야겠다.
심부름을.
그냥 자죠? 더 이상 할 거 없잖아. 아유, 날파리들 진짜. 놀리는 것 같아 나를. 오케이, 슬립.
자는 얼굴은 의외로 엄청 귀엽네.
이렇게 또 하루가 저물었고요. 삼 주차의 이 일차가 끝났습니다.